이야, 지금 도착해가지고 한상 차렸는데 바퀴벌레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나하고 친구하자고 돌아다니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옛날에 아버지하고 같이 먹던 술 한 병 찾아가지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십 년 넘은 거. 와, 한 잔 먹고 자겠습니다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우. 야, 이쪽, 이쪽은 꽤는 괜찮은데, 여기 풀밭에다 심은 거는 깨보다 풀이 더 많습니다. 야, 이거는 어떻게 손을 못 대겠는데. 그래도 여기, 여기 입구는 조금, 좀 쳐줘야겠죠? 야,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풀이 사람을 다 이겨버리네. 야, 이게 사람이든 뭐 곡식이든 손이 안 가면 안 돼, 이거. 사람 손이 타야 다 수확도 하고 결실을 맺지. 예, 한번 좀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상촌이장 방금 이 풀을 다 정리했습니다. 장장 한 시간 반 걸렸네요. 요거 하는 것도. 예, 이제 보이시죠? 깨가. 아까는 다 풀밭했었는데 지금은 지금 모가지를 내밀었습니다. 요놈들이 그나마 잘 꽃을 펴가지고서나 가을에 좋은 결실을 맺길 바라면서 상촌이장 오늘 오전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아유, 너무 힘들어. 아이고, 소주를 한잔 먹으러 가야겠다. 예. 아휴, 아휴, 밭 두 개 풀 깎았더니 배고파가지고 우선 밥부터 먹어야겠어. 소주 한잔 하면서. 고추장 불고기, 묵은지 김치, 깻잎, 순댓국, 이슬이. 자, 한잔 합시다래. 네, 상촌이장 지금 저녁 먹고 잠깐 나왔는데 또 내일 아침에 또 일을 하는 관계로 낮에 쪽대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밤에 여기 뭐 아무데나 쳐도 엄청 많네. 지금 막 비 오고 난 뒤라서 피리고 날파리고 가네. 그냥 엄청 꼬여. 한번 쪽대질 한번 해가지고 매운탕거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한번 주십시오. 와, 이런 웅덩이가, 응? 뭐야 이거? 야, 여기 지금 와, 이거 봐봐. 물이 지금 다 낮에 사람들이 놀고 가, 놀고 갔었나?
놀고 갔죠?
고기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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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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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와, 여기 퉁가리도 한 마리 보이, 보이고. 와, 꺽지, 꺽지, 꺽지. 야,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꺽지도 있습니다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와, 오늘 이거, 뭐, 딴 데 뭐 갈 필요도 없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니들, 니들. 야, 야, 뭐, 뭐, 상촌이장 왔다고 반갑게 인사를 하는데? 여기 너무 많은데? 야, 이 다리 밑에, 어촌교 다리 밑에 고기 많은 동네에 막 쓸어 담네, 담어. <laughs> 야, 오, 와. 쪽대질 한 방에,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이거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 이거, 꺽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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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빠가사리도 있고. 자, 이제 통도 한번 줘봐, 한번. 아하. 오늘, 그, 저기, 뭐야. 낮에 뜨거운 삼복더위에 이런 보람이 있어가지고, 저녁에 소주 안주거리를 주네요. 상추이장한테. <laughs> 야, 천냐 아빠는 여기 한번 오야 되겠는데? <laughs> 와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 그 한탄강만 있는 것도 아니야. 여기 영동에. 와, 이거 엄청 많네, 이거. 어휴, 고기가 얘네들이 다 잠자러 왔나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어허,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퉁가리인가? 어휴, 이거 봐. 야. <laughs> 딱 깔렸어. 우. 와, 다슬기도 있네, 다슬기. 우치, 한 마리 또 잡았어. 다슬기. 다슬기 좀 작다? 이거는 반성해야. 야, 어디?
여기도 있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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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엄청 많은데? 어, 가만있어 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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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이게, 못 도망가게 상투를 하고, 바위를 꺼내는 거야. 와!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잠자로 다 돌았잖아. 미안하다. 잠자로 깨워가지고. 오늘 상추장에 너무 힘들게 이런 관계로 매운탕이라도 한번 해서 먹여야 되겠다, 이놈들아. 와, 이거. 와, 아차. 아유, 이거, 이거, 이거. 바위에서 자잖아. 또 잡았어?
아니, 놓쳤어요.
놓쳤어? 아, 그, 그 작은 거는 반성하고. 어, 아이고, 봐, 봐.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지. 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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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왜 이렇게 미끄러워?
에?
여기. 자, 와, 꼭대기를 두 번에, 와, 여기도 한 마리 있다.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거 뭐 더 잡을 수 있나? 좋잖아? 어차피 오늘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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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휴, 저 도망갔어. 어차피 오늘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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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들어갔어요.
우리 감독님도 안 오고 나 혼자 왔습니다. 우리 저, 처남댁이 와가지고 수고를 좀 해주는 거예요. 자, 오, 한 마리가 아닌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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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한 마리 더 잡아. <laughs> 야, 이거 그나저나 이거. 오, 우와, 여기도 있고. 우, 아, 이건 너무 작다. 반색. 와, 다슬기가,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야, 어마어마하네. 아, 자, 저쪽으로 가서 한 번만 좀 써봅시다. 와, 야, 이거 진짜, 우, 완전히 산에 그 저기구만. 와, 잡, 한 마리 잡았는데 고기통이 어딨지?
새,
아, 저쪽 있네.
새끼 잡았네, 새끼.
어, 이거는 고기가 또 틀린데? 그지? 어, 어휴, 방생이네, 자동으로. 다시, 다시. 이쪽 한번 해볼까? 오, 음. 아, 저기는 모를 수가 없네. 여기 잡고 있었죠? 내가 한번 몰아볼게. 저쪽 가서 몰아. 야, 고기들아, 어딨냐? 상추가 왔다. 어, 매운탕 한번 먹어보자. 와, 나가네. 간다, 간다, 간다. 와, 자, <laughs> 꽝입니다, 이거.
빵.
저거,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여기 깊은데.
오, 야, 어, 와, 아우, 돌을 잡네, 돌을 잡아. 짜자자자자자. 이거, 왔다. 와, 큰 대물을 잡았습니다. 와, 돌로 한 마리 잡았네. 야. 그 정도면 매운탕거리 충분히 되잖아.
왜요?
아, 좋았어. 그럼 오늘 간단하게 족대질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진짜 촬영 감독 같이 한번 내려와서 한번 제대로 한번 족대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야간에 족대질로 잡은 조과입니다. 근데 와, 이거, 와, 이게 뭐야. 나는 처음에 쏘가리인 줄 알았어. 대물꺽지가 잡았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자, 이걸 한번 매운탕 끓여가지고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야, 좀 전에 뚝지질로 잡은 꺽지 드디어 초간단 매운탕을 끓였습니다. 상촌이장이. 아, 여기는 지금 장모님 댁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매운탕이 맑은 탕이 돼버렸어. <laughs> 야, 어쨌든 간에 국물은 끝내줍니다. 시원하니. 요거 한 잔 딱 먹고 일찍 자겠습니다. 예예.
안녕하십니까. 상촌이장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예, 여기 영동 처갓집에, 야, 비가 많이 와가지고 참깨가 바닥에서 주무시고 있어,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걸, 이걸 세워가지고서나 집으로 묶어줘야 좀 먹지. 이거 다 썩잖아, 참깨는. 그나마 저 아파트는 잘 됐습니다, 참깨가. 앞으로 이제 한 이 주 후에는 진짜 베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거나 이것 좀, 좀 묶어 세우고, 그리고 또 다른 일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야, 이걸 언제 다 하나, 참. 그래도 한번 해야겠지요? 예. 예. 지금 방금 두 시간에 걸쳐서 이 쓰러진 참깨를 다 묶었습니다. 집으로. 아, 올 가을에 그래도 고소한 참기름 먹을 것 같습니다. 야, 그야말로 영동 일꾼의 탄생이요. <laughs> 야, 이 케이비에스 일꾼의 탄생 이런 데 와서 좀 일 좀 안 도와주나? 상촌이장 혼자 하기는 진짜 너무 벅찬데. <laughs> 어쨌든 간에 다 혼자 이렇게 했다는 것이 좀 보람도 느끼고 그럽니다. 나름대로 힘은 들지만은 그래도
야, 오늘 일을, 오전 일을 마무리하고, 이제 오후 일을 좀 하고, 이제 또 영동에 또 일이 다음 주에 와가지고 또 이걸 다 베야 돼가지고, 이번 주는 일을 대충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상촌이장 인사드립니다.